안녕하십니까. 어제 그 우리 자유파 보수 집회가요, 완전히 막 빅뱅 대폭발을 했다. 엄청난 게 인파가 전국에 방방곡곡에 모였다. 이걸 제가 방송해 드렸는데, 이번 동영상은요, 이번에는 이게 그 그에 비해서 왜 좌파들의 그 탄핵 찬성 집회는 왜 이렇게 초라하게 그 폭망했을까, 이런 문제입니다. 이재명이가 이재명이가 그 내란은 아직도 이게 끝나지 않았다. 아직도 이게 내란 전쟁 중이다. 우리 총결집해서 그 탄핵 찬성 나가야 된다고 엄청나게 독려를 하고 글을 올렸잖아요. 심지어 그 이재명의 독려 글이 재명이네 마을에도 게시판에 그대로 올라온 거예요. 이재명 이름으로. 그래서 이제 그 국민의힘이나, 야 이재명 너에게 그 재명이네 마을에 이장 사퇴했잖냐. 중도, 중도로 간다고. 근데 왜 그걸 올리냐 이렇게 비판했더니 이재명이가 하는 말이, 그거는 내가 올린 게 아니고 그 팬카페 카페 그 임원이 올린 거다. 이게 말이 되는 변명입니까? 야 이재명, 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다 이게 네가 만든 재명이네 마을의 카페직이나 뭐 다 이게 임원들이 다 네 사람이지. 네가 올리지 말라면 이게 그 올렸겠냐? 어디 핑계 댈 게 그래 없냐? 한마디로 이게 이재명이 하는 말 있잖아요. 내가 재명이네 마을의 이장직을 사퇴한다고 했더니 진짜 사퇴하는 줄 알더라. 이렇게 또 국민을 농락하고 있는 거예요. 이재명이가 아직 재명이네 마을에 그대로 그 개딸들 동원해가지고 총동원령을 내리고 있는 거는 게 분명합니다. 분명해요. 그런데 그런데 어제요, 다 합쳐봤자 그 탄핵 찬성이 다 합쳐봤자 경찰 조사 오천 명인데 그거 많이 올려준 것 같아요. 사람이 없어요. 탄핵 찬성 집회에 사람이 안 보인다고 비교해도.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는 이게 진짜 그때는 뭐 을지로까지 이게 엄청나게 이삼십만씩 모였거든요. 탄핵 찬성 촛불 있잖아요. 그때 우리 기억나잖아요. 근데 이번에 왜 이렇게 그 초라하게 그 사람이 안 모일까? 왜 이렇게 그 개딸 집회가 이게 폭망했을까? 이런 게 의문이 계속 들고, 이거 언론인들 이게 기자들도 만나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왜 이렇게 엇비슷해야 되는데 탄핵 찬반이. 근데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날까? 기자들도 이게 이제 거짓말로 이게 가짜뉴스 보도하는데도 한계가 있잖아. 옛날에 엠비씨나 제이티비씨가 뭐 한 다섯 명 모인 걸 이게 탄핵 찬성 이걸 막 보도하고, 수만 명이 모인 거는 보도 안 하고, 이런 이게 가짜뉴스를 엠비씨나 제이티비씨나 언론들이 방어하는데도 이게 한계가 있잖아요.
지금 이게 완전히 판세가 결판이 나버린 거예요. 왜 이렇게 안 모일까? 저는 이걸 이게 그 제가 몇 가지 제가 고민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기자들이나 또 여러 사람들에게 의논도 해보고요. 제가 종합적으로 내린 결론은 종합적으로 내린 결론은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제가 원인을 다섯 가지 정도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요. 첫째는 이게 그 사람을 모을 수 있는 매력적인, 매력적으로 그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가 있어야 되잖아. 그게 없어요. 지금 이게 그게 이재명인데 전부 이게 제가 옛날에 탄핵에 그렇게 밖에 나갔던 호남의 변호사 선배한테 물어봤지. 야, 내가 왜 그 집회 나가냐? 누구 좋은 일 시키려고? 이재명이 좋은 일 시키려고? 이러더라고. 어떤 게 그 집회든 우리 자유파 집회는 윤석열이라는 이런 이 지도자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을 지켜야 된다. 이러면서 이게 폭발하는데 저쪽은 이게 구심점이 지도자가 이게 이재명이야. 근데 이재명이 뭐 그게 그 리더십이나 지도력 있습니까? 자기가 이게 범죄자, 완전히 부패한 범죄자 사기꾼 양아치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옛날 박근혜 대통령 때는 문재인이가 있었는데 그때 문재인은 그래도 그나마 나았지. 지금 와서 그 이후에 무능해서 그렇지. 지금 이재명이보다는 문재인이가 깨끗했잖아. 그 당시는. 그 당시는 돌아가 보라고. 그 당시로. 제 말은 이게 그 폭발적으로 좌파 집회를 이끌어갈 지도자가 이재명인데 이재명이가 워낙 더러운 손이기 때문에 그게 결집이 안 되는 게 아닌가. 왜 많은 민주화운동에 투사 많은 집회 나갔던 분들이 이재명이 가니까 나 빠질란다. 이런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첫째는 이게 그 지도자가 이재명이 워낙에 부패한 이런 게 정치인이다 보니까 안 모이는 게 아닌가. 안 모이는 게. 이렇게 첫째 저는 분석을 이재명한테 책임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동료도 안 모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중요한 게 옛날 박근혜 때하고 비교해 보면요. 두 번째는 이제 그때는 최서원, 최순실이라는 게 그 악마화하는 사람이 있고 이걸 이게 가짜뉴스로 계속 공격해. 정유라 씨가 한마디 하면 완전히 막 청년들이 폭발해버리고 최순실이가 이게 모든 걸 다 했다고 그러니까 분노가 막 폭발해버렸잖아. 이렇게 악마화된 대상이 있어야 되거든. 그래야만 이게 집회가 모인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없잖아. 이미 김건희 여사는 몸이 아파서 이게 완전 드러나고 아예 두문불출이잖아요. 김건희 여사는 이게 더 이상 악마화가 최순실처럼 하기도 지금 이게 어렵고요. 누가 있냐고. 없잖아.
그 다음에 그때하고 언론 환경이 달라서 아예 뭐 가짜뉴스에 속지도 않지 이제. 그때는 이게 완전 언론 환경이 유튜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이게 그냥 최순실이가 악마다, 정유라 씨 악마다 이러면 이게 그냥 분노해가지고 쏟아가지고 대폭발해버렸잖아. 그게 지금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저는 두 번째 차이가 아닌가. 악마화된 대상 조작 이게 있었는데 이제는 이게 없고 그것도 이게 불가능하지 이제 언론 환경이 바뀌어서. 이게 두 번째 이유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집회가 안 되는 게요. 세 번째가 이게 그 민노총이 속으로 이게 골마서 이게 와해되고 있어요. 원래는 이게 민노총이 동원해야 돼요. 옛날에도 이게 민노총이 박근혜 탄핵을 이끈 일 등 공신이었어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노동개혁을 했잖아. 완전히 원희룡 장관, 김문수 완전히 노동개혁하면서 민주당이 그 회계나 돈줄을 말려놔 버렸잖아. 그 다음에 민노총 간첩수사하면서 지금 이게 구속된 사람이 몇 명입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윤석열 대통령이 잘한 게 노동개혁이야. 그러면서 이게 그 노동 현장에 새로운 노조들이 이십, 삼십 대 새로운 노조들이 민노총의 반기를 들고 일하고 있어요. 민노총은 이게 회계장부 공개해라 이렇게 돈줄이 마르고, 그 다음에 반민노총 청년 노동자들이 들고 올라오고, 그 다음에 간첩 사건으로 또 이게 지도부가 와해되고 노동쟁의 국장이 구속됐잖아. 석권호 노동쟁의 국장. 이런 식으로 이게 그 가장 조직으로 이게 동원해서 탄핵 찬성하는 민노총이 속으로 곪아가면서 속으로 이게 무너지고 있는, 와해되고 있는, 이게 저는 세 번째 이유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그리고요, 네 번째로 이제 그 중요한 게요, 결국 사람은 중도층입니다. 중도층이에요. 개딸만 가지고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이게 그 아스팔트 태극기만 되는 게 아니에요. 결국 중도층이 어디에다가 힘을 실어주느냐, 여기에 따라 완전히 그 탄핵이 어느 쪽으로 이게 그 민심이 가느냐, 이 중도층이 있어요. 뭐 중도층이 얼마냐, 진짜 있냐, 뭐 이런 논란 이걸 떠났어요. 떠나서 이게 그 스윙보터 왔다 갔다 하는 층이 있어요. 근데 대구에 저 아는 평소에 정치 무관심이나 대구에 소위 뭐 중도층도요. 보세요. 동대구역에 대폭발로 십오만 이상 동대구역에 결집하잖아요. 근데 탄핵 찬성 집회는 안 가거든. 왜? 소위 말하는 게 그 스윙보터 중도층이라는 분들이 가만히 보니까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하는 짓이 폐악질이 훨씬 심하다 이거야. 아니 이 자들이 막 우리 예산 가지고 지 맘대로 장난치고 지 맘대로 탄핵하고 막 난리네. 근데 윤 대통령이 뭐 계엄 두 시간 했는데 이거 뭐 사람 죽인 것도 아니고 누굴 체포 구금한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가만히 보니까 이게 진실을 보니까 민주당 이재명이 해도 너무하네. 윤 대통령이 상당히 좀 억울하네. 이렇게 중도층의 민심이 우파 쪽으로.
우파 쪽에 시계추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파 집회는 폭발하는 거예요. 근데 좌파 집회는 이게 그 폭망이지. 옛날 박근혜 대통령 안 그랬어. 박근혜 대통령이 막 중도층들 이 사람들 이게 많이 직장인들이 나와가지고 그때는 이게 쏘간지 몰라도 가짜뉴스에 하더니 엄청나게 그 집회 참여했는데 지금은 중도층이 아예 없다니까. 이재명이가 개딸들 막 총동원해도 그 몇 명 안 돼. 좌파, 골수 좌파. 이게 저는 네 번째 이유다. 이렇게 분석하고요. 마지막으로 박근혜 대통령 가장 차이가 이게 청년층이더라고요. 제가 봤어요. 옛날에는요. 어르신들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 어르신들은 태극기예요. 근데 청년들은 촛불이었어요. 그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청년이 안 보였다니까. 청년은 전부 촛불이야. 태극기는 어르신들이고. 근데 지금 보세요. 지금 이십, 삼십 대 청년이 전부 이게 우파 쪽으로 엄청나게 돌아섰어요. 지금 촛불, 저 어문봉들 흔들잖아. 탄핵 찬성. 거기에 뭐 그냥 개딸들 이십 대 여자들 몇 명 보이긴 한데 그런 게 그 이십, 삼십 대 대다수 남성들, 일부 여성들도 많이 돌아섰어요. 제가 아는 분이 여성들도 많이 돌아섰어요. 이제 저희 아들, 딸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아들, 딸도 이게 전부 탄핵 반대 윤석열 편입니다. 많이 돌아섰다니까. 아들, 딸도 이게 아버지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야. 요즘 이게 머리 큰 애들이 뭐 부모 말 듣나요? 자기들이 볼 때 이번에요. 전국 대학의 열 군데에서 탄핵 반대 그 학생의 모임이 열리잖아요. 영국, 전국 열 개 대학에. 옛날에는 전부 탄핵 찬성 총학생회밖에 없잖아요. 운동에. 운동권이. 근데 지금은 서울대, 연대, 전국의 뭐 열 개 이상 대학에서 탄핵을 반대한다. 이런 게 청년운동이 들불처럼 번지고 있단 말이야. 이십, 삼십 대 청년이 옛날에는 이게 전부 좌파 집회 갔다면 이제 그 절반 이상이 대다수가 이게 그 우파 탄핵 반대로 넘어왔다. 그러니까 이제 그 좌파 집회가 초라하고 우리 자유파 보수 집회가 폭발하는 이런 게 그 청년층의 변화다. 이렇게 저는 분석을 합니다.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이제 그 분석한 거 다섯 가지는 다시 한번 요약하면 특히 그 좌파 집회 지도자가 부패하니까 구심점이 없잖아요. 이재명. 이자가 아무리 독려해도 내가 이재명 좋은 일 못 시키겠다. 이게 그 원래 전통적으로 민주진영에 있는 사람들도 이재명 인정 안 하잖아요. 이게 그 첫째 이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박근혜 대통령 최순실 이런 게 악마화된 대상을 가짜뉴스로 계속 여론 조작질을 했잖아. 근데 그게 안 되잖아. 악마화된 대상이 없어. 뭐 굳이 한다면 김건희 여사인데 저기 지금 아파서 이게 뭐 활동도 못하니까 아니 거론이 안 돼. 김건희 여사는 없잖아 대상이. 그 다음에 요즘 언론 환경이 바뀌어서 악마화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없잖아요. 공격할 대상이 있어야 윤 대통령밖에 없는데 집회가 되지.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 세 번째, 민노총이 쏘그룹 골마, 골마가고 있어요. 그 민노총 집회가 옛날에 몇만 명 쉽게 왔다니까? 요즘 없어. 민노총 집행부 없다니까. 이게 노조개혁의, 노동개혁의 효과다. 대통령이 잘한 거예요. 세 번째. 그 다음에 중도가 우파 쪽으로 급격하게 넘어왔다. 특히 행동하는 중도들, 여론도 여론도 넘어왔지만 그래도 이게 한 번씩 아스팔트에 녹아 막 대마하는 분들, 이, 이 중도들이 우파 쪽으로 많이 왔어요. 그 대구나 광안 보면 알잖아. 좌파 쪽에 없다니까. 개딸밖에 없어. 지나간 사람들이 멀뚱멀뚱 중도가 없다니까. 거기는. 그 다음에 그 마지막 청년층이 바뀌었다. 이래서 완전히 개딸 좌파 민주당 이재명 집회는 폭망, 폭망. 우리 자유파 애국 보수들 집회는 대폭발, 대폭발. 이거는요, 제가 보기에 이거는 탄핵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주고요. 중요한 건 탄핵 이후에 윤 대통령이 복귀하더라도 이게 중요합니다. 근데 윤 대통령이 탄핵에 기각돼 복귀하잖아. 그럼 이게 완전히 이재명 종북 좌파 썰어버리고 대통령이 제대로 통치하려면요, 이 우리 자유파 애국 국민들이 건져야 됩니다. 이재명의 말 중에 하나는 맞아. 내란은 끝나지 않았어요. 저 이재명 내란 세력을 완전히 잔당까지 소탕하려면 이 애국 우파들의 완전히 행동하는 애국 우파, 이게 대통령 탄핵 기각 이후에도 대통령과 함께 힘을 실어서 끝까지 종북 좌파 세력을 완전히 박멸하는 척결하는 데까지 우리의 투쟁은 계속돼야 됩니다. 탄핵 기각의 목표가 아니고 그 후에 내란 잔당 세력들, 이재명 잔당 세력을 썰어버릴 때도 그때도 우리 아스팔트, 우리 자유파 애국 보수의 투쟁은 계속돼야 된다. 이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요. 제가 다섯 가지 분석해드리고 앞으로 그 이재명의 운명도 결국 이제 그 폭망하는 개딸 장애 집회와 이재명의 운명은 일치한다. 이재명도 결국에 그 완전히 폭망해버린 장애 집회가 폭망하면 이재명의 운명도 같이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